안녕하십니까, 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함안군 군북면에 있는 슬라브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친화지구이며 지목은 대지 플러스 답입니다. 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이렇게 잘 접하고 있고, 집 앞에는 텃밭이, 여기 지목이 답이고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집 옆에 들어오면은 왼쪽에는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를 갖다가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창고가 있고, 오른쪽에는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집 옆에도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땅에 올라오면은 전망이 좋습니다. 전망이 좋고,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전에 집 옆에 이렇게 장축대가 있습니다. 장축대도 있고, 요번에 보일러를 새 거를 갖다가 설치해 놨습니다. 집 안에 들어오면은 여기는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고, 여기 집 안에서 보는 정면입니다. 주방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여기는 큰 방입니다. 큰 방이 상당히 넓게 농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큰 방입니다. 싱크대 주방 옆에 오른쪽에 쫓겨난 중간방이 있습니다.
주방을 기점으로 좌측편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옆에는 쫓겨난 제일 적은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해 놨습니다. 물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